명함 종이 조각을 넘어선 자아의 압축 코드. 명함은 당신의 이름, 직위, 소속을 표준화된 형식으로 압축하여 타인에게 전달하는 공식적인 자아 증명 코드로 인식됩니다. 명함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당신이 세상 속에서 어떤 역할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리는 가장 효율적인 초기 접속 도구입니다. 명함은 신뢰의 첫 단계입니다. 명함을 건네는 행위는 자신의 신분과 책임을 공식적으로 보증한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명함의 질과 디자인은 곧 당신의 전문성과 취향을 대변합니다. 옷차림과 마찬가지로 명함은 당신의 정체성을 표현합니다. 기업객에는 도전 정신을, 예술객에는 창의성을, 학자에게는 깊이를 전달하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명함은 관계의 씨앗입니다. 이 작은 종이는 미래의 협력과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적인 연결고리를 만듭니다. 명함을 통해 우리는 타인의 직업과 배경을 기억하고 네트워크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명함 한 장은 당신이 속한 세상의 크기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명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손으로 주고받는 명함에는 기술을 넘어선 인간적인 존중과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명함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당신의 모든 성취와 미래의 잠재력을 압축한 가장 중요한 개인 브로슈어입니다. 오늘 당신의 명함은 어떤 가치를 세상에 전달했습니까?